네, 안녕하세요. 정책자금과 각종 인증을 전문으로 하는 김부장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중진공 대출 5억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측 카드 영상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자금 계획을 세우셔야 되는데 중진공 대출 상담 이후에 언제쯤 돈이 나오는지 궁금해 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으셔서 그 내용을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한 달에서 두 달 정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22년도의 사례를 말씀드리자면 올해 1월에 상담 예약을 잡으신 수원과 안산의 대표님들께서 4월달과 5월달에 기표가 되셨습니다. 대략 3개월에서 4개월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린 이유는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코로나로 인한 재택근무의 여파가 컸습니다. 지금은 상황이 좀 좋아지긴 했지만 또다시 올해와 같은 상황이 벌어지지 않는다는 법도 없기 때문에 이 점은 유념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일반적인 상황에서의 4단계의 절차와 기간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23년도 1월달 상담 예약을 잡기 위해서 12월 말에 오픈되는 중진공 상담 예약 사이트에 접속을 하셔서 예약을 잡으셔야 합니다. 이 상담 예약이 잡기 쉽지 않으시기 때문에 이 상담 예약만 잡아주시고 수수료를 받는 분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방법을 조금만 아시면 직접 하실 수 있으니 사전에 준비를 조금만 하셔서 대표님이 직접 진행하시면 될 듯 합니다. 두 번째로 자가진단 작성 후 사전 면담을 통한 심사 자격 부여 또는 미부여를 받게 됩니다. 기간은 보통 담당자와 면담 후 1주에서 2주의 시간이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심사 자격 부여 후 온라인 융자 신청서를 작성 진행하셔야 합니다. 융자 신청서를 작성 후 담당자 검토 후에 1, 2주의 시간이 걸린다는 것도 참고하십시오. 이때 융자 신청서에 보완 내용이 있으면 보완 서류를 요청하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융자 신청서 작성 후 실사가 진행됩니다. 실사가 진행된다는 것은 특별한 결격 사유가 없는 한 자금을 주겠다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실사 후 1, 2주가 지나면 통장에 자금이 입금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크게 4단계의 절차를 밟게 되시는데요. 일반적인 상황에서 1월 달에 사전 상담을 잡으신다고 하면 보통 2월 내지 3월 달에 자금이 집행됩니다. 23년도를 준비하는 지금 우리가 내년도 일반적인 상황이 적용될지 아닐지는 아무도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표님들께서는 자금 운용 계획을 세우실 때 러프한 운영 계획을 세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중진공 대출을 진행함에 있어서 예약 상담부터 기표될 때까지의 기간을 설명드렸습니다. 네, 앞으로도 이 중진공 대출이나 정책자금 대출에 관련된 중요한 내용들, 도움되는 내용들을 잘 정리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